여러분 안녕하세요. 삼부자지게차입니다. 오늘은 니찌유 일 점 오 톤 좌식이고요. 자동발이 달린 차량이 김포 지역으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니찌유 일 점 오 톤 좌식, 어, 자동발이 달린 차량이고요. 아, 이 차량이 김포 지역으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어, 도색 상태는 원색이에요. 어, 앞 타이어, 뒷 타이어, 통타이어고요. 아, 덧발 제가 한 조로, 어, 서비스 드리고, 자, 다운 트랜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자동발 부착되어 있고요. 아, 이 업체는 제조업을 하는 업체예요. 아, 어제 방문하셔가지고 장비 보시고 결정을 하셨습니다. 이 업체는 팔레트가, 어, 종류가 여러 종류라서, 어, 자동발을 원하셨어요. 자, 그럼, 어, 김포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자, 김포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겨울에 쌓이려면 또 얼어.
그렇죠.
예, 겨울에 풀어놔.
풀어놔야지. 예, 예, 예.
그건 아니잖아요. 그럼 키 풀고, 키를 꼭 꺼야 돼요. 그 다음에 키를 올려요.
그다음에 얘를, 어.
그러면 얘를 여기 꼽는 거죠.
예, 그렇죠.
바뀔 수가 없어요. 예, 그죠?
그렇죠.
예, 크게 들으면은, 그 맨 위에 자동,
예, 예, 예.
자동발. 이만큼 차를 높이면 되죠? 예, 빠르게 충분히 좋잖아, 편하잖아요. 음, 여기, 여기 이제 자동발이고, 그 사이드.
예. 그 사이드고, 예.
예, 사이드. 이 사이드고, 이게 전후진이에요.
그거는, 아, 전후진할 때 쓰는 거예요?
이게 전후진이에요. 예, 예, 이게, 이 보면은,
예.
이거를 이렇게 하면 후진이 나가고, 후진이 딱 안 가.
여기, 예, 예.
밟아야지만 나가.
아, 그러네.
밟아야지만.
예, 예.
예. 밟아야지. 그리고 이 전진.
예, 앞으로.
예, 전진인데도 밟아야 나가.
예,
똑같이. 예, 똑같이 밟아야 나가요.
예.
예?
아, 전진을 지날 때는 그걸로 하고, 예.
예, 전진, 후진. 소리 나면서 안 나가지만 밟으면 나가고 하면 쭉 치고, 이거 브레이킹 되는 예, 전진.
밟으면, 예. 예, 그렇지. 예.
예. 예.
얘는, 얘는 뭐, 비상 깜빡이?
깜빡이, 깜빡이, 깜빡이 필요 없잖아요.
아, 아, 예.
이거. 도구, 도구니까, 예, 그거 사이드.
근데 얘 등은 어디 있어요? 이거는?
자, 라이트 여기.
아, 예.
요거, 요거. 뭐, 이건 그건 단순히 요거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요거만 있으면 전진, 후진, 예, 그 다음에 충전을 팔을 돌려야지 있을 것 같은데.
예, 전진 후진만. 음. 다리를 올려서 차를 빼줄까요?
아, 그건 좀 겁이 날 것 같은데, 예.